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슬TV 김이슬입니다. 오늘은 7월 12일 NPB 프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스포츠 소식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주니치와 야쿠르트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니치는 카사하라 쇼타로를 선발로 예고했습니다. 올 시즌 4월 2일 경기에 등판해 6이닝 2실점을 기록했는데 이후 거의 100일 만에 1군 복귀전이죠. 몸 상태가 좋지 않아 재활 중이었고 2군에서도 3경기만 등판했습니다. 야쿠르트 선발 사이 스니드는 최근 들어 널뛰기 피칭을 하며 롤러코스터를 타는 중입니다. 잘 던지는 경기가 훨씬 많지만 일단 맞기 시작하면 크게 무너지는 경향이 있는데요. 작년부터 올해까지 총 10번의 원정 등판에서 5승 1패 ERA 4.59를 기록했고 분에 넘치는 높은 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시즌 상대 전적은 주니치가 6승 5패로 근소하게 앞서 있습니다. 독보적인 1위 팀 야쿠르트가 센트럴리그 꼴찌, 주니치 상대로는 유독 고전했던 것이죠. 현재 야쿠르트는 다카스 감독을 포함한 구단 내 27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일단 이 경기는 패스하길 권하고요. 배당률이 나온다면 그때 주니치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한신과 요미우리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신의 용병 선발 에런 윌커스는 4경기 연속 QS에 실패했습니다. 4경기 합계 15.2이닝 16실점의 심각한 난조를 보였는데 타선의 도움 덕에 1패로 버텼을 뿐 4패를 당했어도 이상하지 않았습니다. 요미우리 선발 토고 쇼세이는 직전 등판에서 6이닝 1실점 승리를 따냈습니다. 올 시즌 굉장히 좋은 성적을 나타내면서 팀의 실질적인 에이스 역할을 하고 있죠. 최근 8번의 등판 중 7번이나 7이닝 이상을 책임졌을 정도로 좋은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 올 시즌 한신을 한 번 만나 8이닝 무실점으로 기록했는데 불펜 방화로 승리가 날아갔습니다. 시즌 상대 전적은 한신이 7승 5패로 앞서 있습니다. 한신이 개막 9연패를 당하던 시기에 3연전을 모두 내줬는데 그 이후만 놓고 보면 7승 2패로 크게 앞서고 있죠. 한신은 지속적인 상승세인 반면 요미우리는 긴 슬럼프 속에 5할 승률까지 무너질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한신은 6월부터 현재까지 홈에서 11승 2패를 기록했고 무서울 정도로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홈팀 한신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언더오버 게임은 오버를 추천합니다. 다음은 히로시마와 요코하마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로시마 선발 구리아레는 두 경기 연속 1실점 피칭을 했으나 승리 투수가 되지 못했습니다. 평균 6이닝 정도를 꾸역꾸역 막아내는 투수인데 투구 내용은 상당히 불안하죠. 그래도 2020년대에는 2점대 ERA를 기록했고 작년에는 13승으로 팀 내 최다승을 기록한 투수입니다. 요코하마는 이시다 겐타를 예고했고요. 지난 몇 년 동안 팀의 주력 셋업맨으로 활약했는데 올해부터 선발로 전향했습니다. 현재까지 6경기에 등판했고 홈런도 6개나 맞았죠. 첫 두 경기는 꽤 잘 던졌는데 이후 4경기는 모두 QS에 실패했습니다.
시즌 상대 전적은 히로시마가 11승 1패로 일방적인 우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반게임 차로 히로시마가 3위, 요코하마가 4위인데 순전히 맞대결 전적에서 일방적인 격차를 낸 덕분이죠. 홈경기에 2점까지 있는 만큼 히로시마의 일반 매치 및 핸디캡 매치 승리를 예상합니다. 언더오버 게임은 오버를 추천합니다. 다음은 세이부와 지바롯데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이부 선발 마츠모토 와타루는 3주 연속 QS를 달성했고 그중 2승을 따냈습니다. 올 시즌 10경기에 등판해 평균 6이닝 정도를 적정 수준에서 막아내고 있죠. 크게 좋은 성적은 아니지만 하위 선발로는 충분히 만족스러운 수준입니다. 올 시즌 피홈런이 3개밖에 되지 않아 예년보다 성적이 좋습니다. 롯데 선발은 모토마에 후미야, 가끔 1군에 올라와 임시 선발로 투입되는 투수인데 작년에 1군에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내 다소 아쉬운 성적을 기록했고 올해는 지금까지 6경기에 나와 평균 5이닝을 던지고 있습니다. 시즌 상대 전적은 5승 5패로 동률이고요. 최근 분위기는 지속적인 상승세로 타고 있는 세이부가 훨씬 좋습니다. 홈팀이 좀 더 유리한 건 사실이고 그러나 이 경기에서 가장 좋은 선택은 언더오버 게임의 오버 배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소프트뱅크와 오릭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프트뱅크 선발 오제키 토모히사는 올 시즌 성적이 굉장히 좋습니다. 타선과 불펜의 도움을 얻지 못해 5승에 그치고 있으나 오제키 스스로는 올 시즌 내내 꾸준히 좋은 피칭을 하고 있죠. 오릭스 선발 제이콥 웨그스팩은 올 시즌 선발로 등판한 8경기 모두 5이닝만 던지고 내려왔습니다. 영양가 없는 피칭으로 불펜의 부담을 늘려주면서 패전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ML 경력은 그저 그렇고 트리플 A 성적도 기준 미달입니다. 시즌 상대 전적은 소프트뱅크가 6승 5패로 근소하게 앞서 있습니다. 그러나 홈에서는 5승 1패로 강점을 보이고 있는데 소뱅은 팀 내 코로나 사태 이후 아직 정상 전력을 회복하지 못했고 현재 4연패 중입니다. 그러나 오릭스도 타선이 답답하긴 매한가지인데 지금의 오제키는 적은 득점 지원 속에서도 팀 승리를 이끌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핸디캡 매치는 패스이고요. 언더오버 게임은 언더를 추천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